밑으로 잘라버리시는 거예요.
일 차를 건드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음,
똑같은 커트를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단발머리인데, 단발머리인데 안으로 들어가는 머리가 있고 바깥으로 뻗치는 머리가 있는데, 지금 머리를 어, 파마를 말아서 C컬만 해도 지금 이렇게 뒤집어놔도, 아니 손으로 그냥 파마크가 없어도 조그만 살짝 살짝 그 곱슬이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커트를 해서 손으로만 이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이렇게 모양이 뻗쳐요, 이렇게.
네. 아,
어, 이, 지금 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파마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 커트를 해서 파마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뒤집어지는 파마는. 이렇게 뒤집어지는 파마는 지금 오늘 잘랐던 이 커트로 파마를 말면 이렇게 나와요, 그냥.
아.
지금처럼 이렇게.
아, 요즘 유행하는 건데.
지금 요 가장 핫한 머리예요, 지금 머리가.
아, 그래. 핫한 머리, 핫한 거.
아,
어. 오늘 커트한 게 요즘 가장 많이 유행하는 커트, 커트인데, 지금 요런 거, 이 정도만 해도 알아서 이렇게 모양이, 파마를 말아서 이렇게 하면 알아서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 아.
가장 핫한 머리인데, 똑같이 안으로 넣은 것과 바깥으로 뻗치는 것과 똑같은 커트예요.
두피랑 팍 떨어지네요.
네, 똑같은 커트예요. 똑같은 커트. 똑같은 커트인데 얘는 안으로 넣은 머리고, 얘는 안으로 넣은 머리고, 얘는 바깥으로 뻗친 머리고.
음,
응. 커트는 똑같은 커트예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옆선 한번 보세요. 옆선은 약간 전대강의 느낌인데 옆선 한번 보세요. 옆선이 어때요? 수평, 옆에, 옆에서는 제가 수평을 잘랐는데 느낌이, 수평을 잘랐는데도 전대강의 느낌이 강하죠? 그쵸? 그쵸? 그리고 자, 뒷머리 보세요. 뒷머리는 어때요? concave가 졌는데 굉장히 낮은 concave가 졌고 그라데이션이죠? 일자 아니죠? 일자로 보여요?
일자가 아니고 약간 그라데이션의 층이 살짝 나면서 concave가 살짝 짓는데 라운드예요. 직각이 아니고 라운드로 져져 있어요. 라운드. 라운드로 concave가 져져 있어요. 모든 커트는 항상 직각은 예쁘지 않고 라운드가 예쁘다. 자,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 항상 nape를 할 때는요, 고개를 숙여주세요. 고개를 숙인 다음에 아까하고 똑같이 밑에 선이 지저분해요, 안 지저분해요?
지저분해.
지저분하죠? 그러면 요런 선을 어때요? 딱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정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가끔씩 외국에서 보면 이렇게 커트하는 법 나오죠? 비달사순이나 이런데. 그쵸?
예.
사실 외, 그 비, 그 비달사순이나 이런 데에서도 똑같이 이런, 이런 그라데이션, 이런, 이, 이 정도의 낮은 그라데이션을 사실 가장 어려워해요. 지금 오늘 커트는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지금 제 교육 중에서 제일 어려운 커트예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제일 어려운 커트가 지금 요 커트예요. 지금까지 제가 지금 스터디한 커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커트예요, 난이도가. 왜냐면 선을 정말 잘 지켜주셔야 되거든요. 버티컬 커트는 오히려 더 쉬운 거예요. 자세가 어려워서 그렇지 선은 자세만 잘 나오면 선은 굉장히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커트는요, horizontal 커트를 했기 때문에 조금만 내가 벗어나면 선이 굉장히 삐틀삐틀하게 나오고 단차가, 커트 단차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는 머리예요. 그래서 어려운 머리예요. 쉬운 머리가 굉장히 어려운 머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고개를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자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하지 말라고 그랬죠? 이 상태 옆에서 자를 때는 어때요? 고개를 똑바로 한 상태에서 라인을 밑에를 보고 라인을 다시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라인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또 다시 요 라인을 보면 요 라인에서 밑에서 딱 봤을 때 지저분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라인 다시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선을 정리할 때는요, 항상 섬세하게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음, 네.
항상 꼼꼼하게 보시는데 아주 일 밀리미터의 단차도 용납을 하지 않게끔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데, 이런 거는 사실 밑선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 정도의 그라데이션은 고객들도 좀 용납이 돼요. 아까하고 그 지금 머리하고 또 달라, 다른 느낌이에요. 그죠? 살짝 위에 머리가 어때요? 아이고, 좀 굴려졌죠? 아까보다 훨씬. 그러니까 아까 그 머리는 붕 떠요. 얘는 좀 덜 붕 떠요. 근데 고객은 다 봤을 때 뭐라고 생각해요? 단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느낌은 다르고 머리가 들어가는 느낌도 달라요.
똑같은 커트인데, 똑같은 커트인데 층을 조금 더 냈느냐 안 냈느냐 그 차이입니다. 층을 좀 더 냈으면 어때요? 아무래도 가벼워지겠죠. 층을 안 냈으면 완전 일자 자르면 무거워지겠죠. 느낌을 최대한 없이 하면서 손님이 고객이 편하게끔 집에서도 손질이 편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디자이너가 할 일이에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된다. 문제 발생되죠. 어디가 문제가 발생되냐면 무겁죠. 그쵸? 그래서 살짝의 약간의 질감 정리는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살짝은 해줘야죠. 놓고 넣어줘야죠. 이렇게 안쪽으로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죠. 이렇게 넣어줘야죠. 백에 있는 부분도 사실 자 보세요. 여기도 보면 여기에서 concave로 나가는 부분과 여기서 나가는 수평에 만나는 요 지점이 굉장히 무거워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이 부분이. 항상 모든 커트는 이 부분이 가장 무거워요. 그래서 이 부분 어떻게 해요? 세워서. 왜 세워서 할까요? 커트 자국 남지 말라고.
음.
티닝 자국 남지 말라고. 위험 지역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더 가볍죠? 현란한 솜씨를 가지고 티닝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런 머리는 이제 매직을 잡거나 아니면 C컬 펌을 할 때 드라이를 정말 잘하고 다니셔야겠죠. 그쵸? 왜 그럴까요? 디질하게 뻗치거든요. 엄청 뻗치는 머리예요. 그런데 어, 요즘 이십 대 애들은요, 이 머리 드라이 잘하고 다녀요. <laughs> 정말 잘하고 다녀요. 뒷머리까지 정말 잘하고 다녀요. 뻗치지 않게끔 정말 잘하고 다녀요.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니까 그냥 해주세요. <laughs> 어? 고객이 원하니까. 그리고 이십 대는 머리 숱을 조금씩 쳐도 무방하다. 무조건 숱을 안 치는 개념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horizontal이나 이런 커트는요, 안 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상 이 머리를 가지고 어, 내가 포인트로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포인트로 내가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들어서 포인트로 정리를 하면 층이 나요.
네.
층이 백 퍼센트 층이 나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될 수 있으면 숱을 치지 않고 포인트를 하지 말고요. 될 수 있으면 그냥 사각, 사각을, 그러니까 사각이 어차피 좋아해서 하는 사람들이야. 사각이 좋아서 이 커트를 하는 사람을 굳이 내가 포인트를 쳐서 라운드를 만들 필요가 없는 머리예요. 사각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각의 느낌이 나오게끔 만들어야지. 근데 숱을 쳐도 사각의 느낌이 계속 살아있는 것이. 어차피 이 사람은 사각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각의 커트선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각의 커트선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걸 어떻게 해결해요? 그건 손님 팔자지. 손님 알아서 다 해결해. 그래서 원하는 거잖아. 아까 얘기했잖아. 조금만 굴려줬더니 난리 쳤다고. 어? 조금만 해도 굴렸더니 난리 쳤다고. 그건 알아서 손님이 알아서 판단하는 일이야. 내가 판단할 일이 아니고 고객이 알아서 판단할 일이야. 그럼 대부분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잘라주면 돼. 그렇다고 해서 숱도 치지 마세요. 그러면 숱 안 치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은 뭐 가끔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내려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지. 조금씩 조금씩. 응? 숱 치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포인트를 이렇게 내려서. 왜냐면 포인트는 뭐예요? 내가 빗질한 그 각도대로 포인트를 하셔야 돼요. 내가 빗질한 그 각도대로. 자, 질감 정리 조금 하니까 어때요? 아까보다 또 부, 조금 부드러워졌죠? 그쵸?
네.
음. 이 상태에서 내가 조금 더 올라간다 그러면 조금 더 후대각으로 잘라주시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쵸? 전대각으로 잘라주다 그러면 전대각으로 내려서 내가 전대각으로 내려서 잘라주시면 또 전대각이 나오겠죠? 사이드 가지고 다 조절을 하는 거예요. 사이드. 사이드에 있는 커트선을 가지고 조절을 하는 거예요. 요 선 가지고, 요 사이드에 있는 선을 가지고. 어차피 뒤에 머리까지 여기서 ear to ear line 깃선, 요 선, 어, 대체적으로 어디까지 경계선을 잡냐면 요런 머리는 요 머리, 요런 머리에 ear to ear line이 있는데 귀산이 있고요. 귓볼 뒷머리들이 있어요. 짧은 쇼컷은 귀산을 가지고 따지고요. 긴 머리는 귓볼 뒤가 뒤를 머리 뭐 가지고 따져요. 긴 머리는 경계선을. 쇼커트는 귀에, 귀에 있는 요 산을 가지고 따져요. 쇼커트는. 근데 긴 머리는 요 뒤에 있는 머리를 가지고 따져요. 왜냐하면 여기 귀산에 있는 머리에서 여기 경계선이 어, 컨트롤하기가 너무 좁거든요. 그래서 조금 뒤에 있는 머리를 해서 이 기장, 요 넓이 있는 기장을 조금 더 넓혀서 요 기장을 가지고 컨트롤을 해요.
쇼커트는 근데 왜 여기서 귀산부터 하냐면 이 뒤에 있는 머리가 앞으로 안 나오거든요. 여기서 갈라지거든요. 그럼 갈라지는 머리이기 때문에 귀산서부터 갈라지는 경계선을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단발머리는 항상 귀 뒷부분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이 귀산부터 하면 너무, 너무 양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계선은 항상 귀, 귀 뒷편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경계선, 어, 양이 많잖아 훨씬. 그쵸? 근데 여기 산서부터 했나 봐봐. 양이 얼마나 줄어들어. 요거 컨트롤한 거하고 요거하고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뒤에 있는 걸 가지고 컨트롤해요. 그래 양이 많지. 양이 많아야지 눈에 딱 봤을 때도 컨트롤하기가 편한 거예요. 음. 별걸 다 지적해주죠. 음? 자, 요렇게 해서 뭐예요? 앞머리가 이제 후대각이다 보니까 넘어가는 느낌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 여기까지 시간 되시는데, 자, 십오 분까지 마무리 해주세요.